안녕하세요. 아유, 많은 분들이 너무나 좋은 말씀들을 많이 했어요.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저는 어저께 가평에 갔습니다. 가평에 그 미군 참전 기념비 거기 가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고맙다는 기도를 하고 왔습니다. 많은 분들이 소리 높여서 이야기를 하셨지만 이 하나님의 은혜가 이 빨갱이나 지금 현재 이 우리가 보던 얼굴 큰 텔레비에 나오는 쌍통들은 이 하나님의 은혜를 몰라요. 자, 우리나라가 만약 일주일, 너희들 마지막 날은 일주일 남았다 그러면 이북, 이 김정은이는 내일 모레면 망합니다. 네, 우리나라는 하느님이 보호하는 나라예요. 그리고 제가 이 권사님한테 말씀드렸는데 전도사님한테 말씀드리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마는 홍수환이가요 1127분을 싸웠어요. 50번 시합했어요. 근데 영어 단어 하나 안 잊어버려요. 초등학교 교가도 다 해요. 한번 불러볼까요, 제가? 네?